제6장 성경 난제들. 1. 예정론이 유지되는 두 가지 이유. 방갈로 1. 교회가 예정론을 대체할 마땅한 대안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아거스틴의 단순하고 쉬운 구원론을 믿으며 대신에 예정론이라는 모순 덩어리를 같이 떠안는 대가를 치르고 있다. 2. 예정론에 관계된 성경 난제들 때문이다. 성경에는 예정론을 지지하는 것처럼 보이는 많은 말씀들이 있다. 2. 예정론에 관계된 성경 난제들. 마태복음 13장 38절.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요한복음 6장 44절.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사도행전 13장 48절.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로마서 8장 29절. 하나님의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로마서 9장 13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로마서 9장 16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로마서 9장 21절. 토기장이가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 로마서 11장 5절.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3. 미리 아신 자들을 정하셨다는 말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 로마서 8장 29절. 알미니우스 웨슬레의 예지예정. 하나님의 믿을 자를 미리 예지하시고 난 후 선택하셨다. 미리 아심은 미리 인정하심 혹은 미리 사랑하심의 의미로 보아도 무방하다. 누구든지 예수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그들을 인정해 주시고 사랑해 주기로 창세전부터 미리 정해 놓으셨음을 설명하기 위함이다. 이 말씀은 예정론과 아무 상관이 없고 단지 누구든지 믿는 자들은 창세전부터 미리 인정받기로 되어 있다는 하나님의 예비 언약을 설명하는 말씀이다.